안녕하세요. 이거는 어제 올린 영상에도 이 부분은 조금 나왔는데요. 오늘은 주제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방향으로 설명을 하고 일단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이게 어제 제1양봉장이고요. 어제 촬영한 영상이고요. 여기에 자동이충기를 넣어 놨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름에 굉장히 더웠잖아요. 오늘이 2023년 8월 21일이고요. 8월 달이니까 7월 뭐 한 중순부터 이거 지금 헛집을 떼어내는 겁니다. 여기에 자동 이충기를 넣었더니 헛집을 이렇게 많이 짓더라고요. 그래 이제 날이 하도 더우니까 저는 항상 맨 왼쪽부터 소비를 배열을 해요. 좌측으로 몰아넣습니다. 항상 좌측에 사양기 놓고, 그러면은 이제 이 벌들이 산란을 하는 뭐라고 그럴까, 원칙이랄까, 지금까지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은 맨 여기 사양기 옆에 첫 좌1, 좌2 저는 이렇게 부릅니다. 좌 1번 소비에다가 산란을 먼저 하고, 좌 2번 소비에 산란을 하고, 자꾸 오른쪽으로 옵니다. 계속 여왕이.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내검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1번 봉판, 2번 봉판, 3번은 애벌레 알, 3, 애벌레판, 충판이죠. 4번도 충판, 5번은 알판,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요. 그래서 저는 항상 소비를 넣을 때 오른쪽에 공소비가 항상 한두 장이 있어야 돼. 그게 없으면은 여왕이 알 낳을 자리가 없으니까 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여왕의 산란이 굉장히 손해죠. 여기다 있으면은 막 그냥 죽기 살기로 알을 낳는데 알 낳을 자리 찾으러 다니니까 하루에 1000개 나올 거를 100개밖에 못 낳잖아요. 얼마나 손해예요. 그래서 항상 우측에는 항상 공소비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기는 이제 가장 먼저 알을 낳았으니까 여기는 봉개가 씌워진 봉충 소비가 되는 거고, 한 두 개 정도 봉충 소비. 세 번째는 이제 충판이다. 이건 봉판, 이건 충판. 애벌레 있는 충판이 한 두 개. 그리고 나서는 이제 알판. 그리고 여기도 계속 알판이 나간다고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어제 자동이충기에 대해서 어제 올렸거든요. 제가 자동이충기를 여기다 넣어 놨고, 제가 지금 8월달 더웁다고 그랬잖아요. 7월 한 중순부터 8월 한 중순까지는 내검을 거의 않거나 하더라도 여기 나는 오른쪽부터 내검을 해나가거든요. 여왕을 여기서 발견하면 중단, 여기서 발견하면 거기서 중단, 여기서 발견하면 거기서 중단. 여왕을 발견 못해도 알이 충분히 있으면은 내검 중단. 끝까지 안 갔어요.
그랬더니 어제는 이제 왜 이거를 끝까지 갔느냐. 여기서 어제 자동이충기의 여왕을 포획해서 가둬놓은 지 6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어제. 그래서 여왕을 풀어주고, 여왕을 풀어주면은 이 자동이충기를 개상해 놓아야 되는데 단상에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개상을 올려놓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머리가 허옇다 보니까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 근데 오전에 기껏 해가지고 오후에 다시 내검을 해서 여왕을 찾는 거예요. 여왕을 찾으니까 여왕이 단상에 없고 개상으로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개상에 있는 여왕을 손으로 잡아서 여기다 집어넣는 게 나오고요. 자, 지금 이제 여기에 자연왕대가 여러 개 달려 있어요. 그래, 어제도 내가 올리면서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 자동이충기를 넣어 여왕을 포획하기 전에 왕대를 만들어 놨고 그 왕대에 산란을 해 놓은 것으로 보여요. 오늘이 2023년 8월 21일이라고 했잖아요. 지난 4월 말일 날 변성왕대로만 4통을 한꺼번에 분봉시킨 봉군 중에 하나이고요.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 지금 여왕을 찾아야 되니까 끝까지 내려가는 거고요. 이게 보세요. 봉판 보세요. 이게 여름 이게 양봉이냐고요. 봄하고 똑같죠. 엄청나죠. 자, 이게 지금, 자, 여기까지 봉판입니다. 하나, 둘, 세 개가, 네 개까지가 봉판이요. 다섯 번째가 충판, 여섯 번째 알판. 그러니까 어제 두 장을 뺐는데 두 장을 뺐어도 아주 강군이에요. 자, 일단 여왕을 찾는 거예요. 지금 요거는 어제 촬영한 이게 영상입니다. 여왕을 찾는 건데, 자, 지금 여기를 보세요. 어이, 자연왕대가 여기 이쪽에도 있고 반대편에도 있고 자연왕대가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어제 올린 영상에는 내가 이거 분봉을 시킬까 말까 머릿속으로 궁리를 한다고 그랬는데 결국 분봉을 시켰어요. 오늘 그래서 8월 20일 날 분봉을 했다라는 타이틀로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내가 지금 그러니까 요 왕대 달린 봉충판 하나, 그리고 요거는 여기는 이거 봉충판이라고요. 봉충소비 이렇게 두 장을 빼서 지금 8월 20일이니까 분봉을 시키면 안 되는 날짜거든요. 그런데 일부러 강군으로 분봉을 시켰고, 가장 세력이 좋은 걸 두 장을 뺐는데도 강군이요. 얼마나 세력이 강한지. 그러니까 이렇게 왕대를 만들어 놨죠. 자연 왕대를 만들어 놔가지고 이 왕대를, 자, 지금 여기 보세요. 그 통계를 씌우게 생겼잖아요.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오늘은 이거 어제 다 보여드린 거예요. 그대로 볼 것도 없고 이제 이거를 분봉을 시키는 것만 보시면 돼요. 여기 이것도 충판이잖아요. 엄청난 충판이잖아요. 이게 어디 여름 소비에 이게 봄에 뺀 소비나 똑같죠. 자, 여기 얼마 전에 해체한 봉군인데 그 봉군에다가 요 소비 두 장을 빼서 강제 분봉을 시켰고요.
자, 여기 단상에서 어제 여왕을 못 찾았어요. 단상에서 여왕을 못 찾고, 그래서 단상에서 여왕 찾는 걸 일단 중단하고 개상에서 여왕을 찾는 겁니다. 개상에서 여왕을 찾았어요. 개상에서 여왕을, 여기 개상에 지금 개상에 보니까 여기 있잖아요. 여왕. 여왕 여기 있잖아요. 여왕이 그러니까 개상에 올라가 있던 거예요. 오전에 자동 이충기에서 풀어준 여왕이 교광판을 안 놓으니까 여기 여왕 여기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여왕을 손으로 이렇게 내가 날개를 잡아야 돼요. 여왕은 몸통을 잡으면 절대로 안 돼요. 날개를 잡아서 여기다 놓고, 그것도 조금 이따 넣었어야 돼요. 이 소비를 뺀 뒤에 넣어야 되는데, 그래도 여기다 넣어주었으니까 여왕이 여기까지는 갈 시간이 부족하지요. 그래서 빨리 해놓고 이 소비 두 장을 빼가지고 이쪽 소비에다가 이쪽 벌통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거를 이쪽 벌통을 자 내리고, 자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었는데 너무 망설였, 여기 시간이 좀 지체됐어요. 이거 자동, 너는 모든 벌통에 자동 사양, 자동 급수를 다 하거든요. 이건 비싸요. 16,000원짜리예요. 이거하고 이제 지금은 제가 작년에 쓰던 그 광식 사양기가 많기 때문에 광식 사양기에 꽂아서 쓰는 그 자동 사양, 자동 급수기를 나는 다 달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또 빼놓은 거예요. 봉판을. 가장 세력이 좋은 충판 두 개를 빼서 강군으로 분봉을 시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8월 20일이니까 정상적이라면 분봉을 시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거를 가지고, 자, 지금 여기가 이제 7km 떨어져 있는 제2 양봉장이고요. 차로 싣고 왔어요. 싣고 와서 이게 014번, 이게 얼마 전에 해체했던 봉군인데, 이게 오늘은 8월 21일이지만 이게 어제 촬영한 영상이라고요. 8월 20일부로 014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여기 이제 자리를 지금 만드는 거예요. 자리를 딱 만들어 가지고 여기가 지금 쭉 보니까 이쪽으로 이게 하우스, 원래는 하우스 자체를 양봉을 하려고 만든 하우스인데 하우스 양봉은 안 된다는 걸 내가 겨울에 깨달았고 몇 번 올렸어요. 지금 말벌을 잡은 겁니다. 말벌 두 마리 잡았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놨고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통을 놨는데 하나, 두 통 더 놔도 되겠더라고요. 이쪽 열로. 7통, 이쪽에다 한 7통, 14통까지는 놓을 수가 있고요. 근데 어차피 저는 어제도 얘기했습니다만 직업이기 때문에 저는 책을 쓰는 게 직업이고요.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출력소, 제본소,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기 때문에 이게 벌통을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 열 몇 통, 제1양봉장에다가 또 한 열 몇 통, 그것만 해도 글쎄 20통까지는 내가 가능할 것 같아요. 20통, 계상군으로 20통, 그 이상은 무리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 벌통을 갖다 놓고 전부 내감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감을 하느냐? 여기도 계상이 지금 굉장히 강군인데 내가 한 번도 끝까지 내감을 안 했다고요. 또 왕대가 달렸을지 모르니까 내감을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착륙판이 없어서 격리판으로 일단 해줬고요. 격리판으로 앞에 착륙판 같이 해줬고, 자, 계상을 지금 내감을 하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 오른쪽, 자, 여기도 충을 다, 알을 다 산란해 해놓았어요. 어떤 분은 이거 시커먼 소비 버리라고 그러는데요. 글쎄요, 제가 뭐 이제 2년차 초보 양봉 이런 소리 하면 건방진다고 하시겠지만, 이 묵은 소비 써도 눈꽃만큼도 이상 없더라고요. 산란 잘하고, 점일 잘하고, 봉판 잘 만들고, 벌 아주 잘 큽니다. 시커먼 소비에서도. 이게 하여튼 여왕 발견했죠. 여왕은 일단 발견했습니다. 여왕 발견했고, 지금 저는 항상 이 자세로 내가 뭐라 그러더니 훈연도 않고 망도 안 쓰고 하는데, 아이고 요즘은 얼마나 쏴대는지 훈연 안 하면 죽어요. 이 봉판 보세요. 아까 본 것은 제1양봉장이고요. 이거는 제2양봉장이라고요. 여기 봉판 보세요. 이게 이 사상 최악으로 무더운 여름 봉판이냐고요. 이게 봄에 이게 봄벌 깨워가지고 봄에 막 산란 왕성할 때하고 똑같잖아요. 얼마나 지금 이거 보세요. 여기 빈 구멍은 이제 다 터져 나오고 다시 산란을 해서 또 이거 다 부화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는 왕대도 없다는 걸 이제 발견을 했고요. 그래서 이상이 없다. 그런데 문제가 이게 계상군인데 제가 어제 얘기를 했어요. 저는 봄부터 지금까지 자동사양, 자동급수를 계속하고 있고, 원래는 목표가 벌통 50통까지 늘릴 때까지는 제가 무한 투자를 한다고 그랬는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50통은 무리라고 저는 따로 직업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10통까지 늘렸다가 얼마 전에 4통을 해체를 해서 6통까지 줄었다가 다시 2통을 오늘까지 분봉을 시켜서 8통이 됐단 말이에요. 8통에서 먹는 양이 설탕 15kg짜리 설탕을 2주일에 3포는 먹어요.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그래서 올해 들어간 게 한 20포 설탕, 화분떡 1kg짜리 한 60개.
그렇게 열 통도 안 되는 데서 어마어마하게 먹어대는데, 지금 이거는 자동사양, 자동급수를 하긴 하는데 밸브를 내가 다 잠궈놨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걸, 그러니까 한 번도 자동사양, 자동급수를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양을 않고 키웠는데 봄보다 산란이 더 많다. 이게 지금 내가 만 거 보셨잖아요. 이게 우리 여름벌이에요. 이게 봄벌이지. 이거 밸브를 잠궈놓고 키웠어요, 지금까지. 제가 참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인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허옇다 보니까 세상에 이 밸브를 잠궈 놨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후레쉬로 지금 비추는 이유가 사양액 하나도 없네. 그래가지고 저 후레쉬를 가지고 비춰보는 거예요. 사양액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밸브가 잠겼어요. 지금까지 사양을 안 한 거예요. 이거는 사양을 않고 키웠는데 봄벌보다 산란이 더 많다. 기가 막힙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벌통도 올해 설탕 20% 들어간 거는 글쎄요, 어떻게 나쁘게 말하면 헛돈 썼다. 사양 안 해도 되는데 사양을 한 거죠. 이제 제가 사양을 한 이유는 처음에 목표를 50통으로 세웠기 때문에 가능한 벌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건데요. 가만히 생각을 이제 벌을 이제 한 2년 양봉을 해보니까 내가 직업을 가지고 잠깐 잠깐 와서 보는데 그렇게 많은 벌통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자, 일단 이거는 여왕도 발견했고 다 산란도 발견했고 자동 사양, 자동급수 밸브를 잠궜다는 거 확인했고요. 요 벌통은 그러니까 자동 사양을 안 했는데도 지금까지 설탕하고 이 화분떡이 그렇게 많이 들어갔고요. 자, 그 옆에 이제 또 보는 거, 옆에 통도 지금 이제 대충 기록을 하고 여기도 보는 겁니다. 여기도 봉판 보세요. 여기도 뭐, 자, 제가 이 영상 만들 때마다 몇 번 얘기하고 또 여름에 벌 양봉장 시원하게 하는 방법도 올렸어요. 여기 양봉장 지붕 만들어주고, 여기가 또 자리가 내가 원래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내가 이제 이거 뭐 땅을 새로 사가지고 땅 모양에 따라서 하우스를 짓다 보니까 바람이 기가 막히게 들어와 가지고 아주 시원해요. 여기 여왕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여왕이에요. 이게 4월 말일날 한꺼번에 변성왕대로 분봉시킨 거라고. 이것도. 요게 4월 말일날 한꺼번에 분봉시킨 분봉군이고요. 그 중에 하나고, 아까 봤죠, 산란. 요것도 변성왕대로 분봉시켰는데 이렇게 산란이 많고요. 자, 이것도 보세요. 여기도 지금 충판 다 빠져나와서 다시 산란을 했잖아요. 이게 계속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거죠. 빠져나오면 다시 산란하고, 빠져나오면 다시 산란하고, 여기 재리가 다 투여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충판이라는 얘기죠. 이것도 충판이고, 여기도 다 빠져나온 자리는 산란 있고 화분도 많이 저장돼 있고요. 이 산란 보세요. 자, 일단 여왕 발견했고 소비 끝까지 와서 왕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일단 내가 항상 그 단상을 이게 벌통 내리고 올리기가 좀 번거로워서 잘 안 나고 내검을 않거나 하더라도 중간까지만 하고 말았거든요. 자, 요게 며칠 전에 분봉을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어제 올린 영상에 설명한 내용이, 제가 자동이충기를 난생 처음 써봤으니까 맨 처음에는 자동이충기를 사다가 이제 그 여왕을 포획해서 넣었는데 알을 안 낳아요. 왜 안 낳나 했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 자동이충기다 그냥 여왕을 넣으면 알을 안 낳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사양액을 부었다가 꺼내가지고 일벌들한테 하루 청소를 시키고 넣어주었더니, 제가 산 자동이충기는 120개예요. 왕안이 120개 중에서 알을 120개 다 낳았는데 120개 알을 낳은 걸 확인하고 여왕을 풀어주고 그 자동이충기를 도로 넣어놓아서 부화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알이 있는 상태에서 로얄젤리 왕안에 이충을 했어요. 그랬더니 일벌들이 199개는 전부 알을 끄집어내버리고 딱 한 개만 제리를 투여해서 성공을 시켰어요. 그게 이벌통이에요. 그래서 그 제리가 아까워서 분봉을 시킨 거예요. 이것도 강군으로 분봉을 시킨 겁니다. 소비 3매로 해가지고. 자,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남살스럽지만 자동이충기 저도 처음 사용해 보니까 두 번째 자동이충기 시도해 가지고 199개 실패, 딱 한 개 성공한 왕대. 엄청나게 크네요, 왕대도. 자, 이래가지고 분봉을 시켜서 왕대 이상 없다는 거 확인했고, 왜 지금 확인했냐? 내가 7km 이동하면서 왕대가 혹시 잘못되지 않았을까 확인하고 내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문제가 있는 봉군이에요. 이게 오늘이 2023년 8월 21일이고요. 어제니까 20일 날 촬영한 영상이죠. 8월 1일 날 여왕이 왕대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20일 동안 교미를 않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교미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도봉이 무진장 도봉이 많아가지고 요 벌이 지금 날개짓이 이거보다 느리다면은 여왕 없습니다, 여왕 없습니다 이런 뜻이고, 여왕이 없다는 날개짓은 안 해요. 여왕이 없을 때는 이렇게 이거보다 날개짓이 느려요. 날개짓이 느리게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경험을 했으니까 2년밖에 안 됐지만 양봉한 지 벌써 다 경험을 했다고요. 날개를 이거보다 느리게 펄럭거리는 건 여왕 없습니다, 여왕 없습니다, 여왕 넣어주세요 라는 거고, 요거는 여왕이 아니라고. 왜냐면 여왕이 있으니까요. 자, 일단 이건 보는 거예요. 이건 8월 1일 날 여왕이 나왔는데 20일이 됐는데 엊그제 내검했을 때 여왕이 아직 알을, 처녀왕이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보니까 여기 있잖아요, 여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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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 여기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교미를 한 것 같아요. 교미를 안 해. 이거 동작이 엄청 빠르잖아요. 근데 아직도 교미를 안 했나? 여기 꽁무니를 봐서는 교미한 것 같지 않아요? 아직도 교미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교미를 안 한 이유가, 이제 이거 오늘은 여기다 지금 014번 아까 동영상 맨 처음에 소개했던 강제분봉 20일날 분봉시켰습니다. 요 벌통이 없을 때는 이게 맨 끝에 벌통이었잖아요. 자동사양기의 호스, 메인 호스죠. 굵은 호스. 여기가 이제 이 지붕에서 끝에 있다 보니까 햇빛이 좀 들어와요. 그래서 스티로폼을 여기다 덮어주는데, 스티로폼을 덮을 때 내가 발로 밟아서 그 밸브가 열린 거예요. 그래, 그 다음날 와보니까 이게 그냥 아주 한강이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사양액을 두 번이나 쏟았어요. 그래서 도봉이 무진장 많이 생겨가지고 여왕이 교미를 안 해가지고 마지막 도봉 처리를 한 게 지금 한 이틀 지났으니까 교미를 그래서 지금 못하고 있어요. 도봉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도 여왕이 있으니까 교미를 할 거고, 이제 일단 말일까지는 기다려 보고요. 말일까지도 교미를 안 넣는다면 이거는 해체를 해야 돼요. 여왕이 그렇게 한 달 동안 알을 안 나오면은 이게 일벌, 산란 일벌 생긴다고요. 일단 오늘이 2023년, 오늘은 8월 20일이고요. 21일. 이거는 어제 20일 날 촬영한 영상이고요. 아직까지 교미를 안 했더만 8월, 여왕은 뭐 싱싱하니까 이달 말일까지 일단 놔둬보고, 그래도 교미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유를 불문하고 이거는 해체. 이거는 어디 털어줄 것도 없고 이 자리에다가 벌통 뒤집어서 탈탈 털어버리면은 다른 데로 다 벌들이 알아서 들어가요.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지금 계산군의 단상 혹시라도 왕대가 생기지 않았나 싶어서 끝까지 내검을 했고, 여왕 다 찾았고요. 여기도 여왕 찾았고, 여기는 왕대, 그러니까 자동 이충기 딱 두 번째 시도에서 한 개 성공한 거 왕대 이상 없다는 거 확인했고요. 요거는 8월 1일 날 나온 여왕이요. 20일이 됐는데도 산란을 아직까지도 교미를 안 했다. 안 한 원인은 도봉 때문에 안 했다. 그래서 말일까지는 내가 놔뒀다가 말일까지도 교미를 안 한다면 이거는 해체할 예정이다 라는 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